이번엔 또 제가 가장 자신 있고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엄청나게 부동산은 끝이 없기 때문에 은마아파트가 4억에 떨어졌는데 공시지가는 대폭 늘었다. 이걸로 제가 모티브를 잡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뉴스잖아요. 새로운 거에 따라서 제가 그거를 이야기하는 게 낫지, 자꾸 묵은 거를 끌어들여서 이야기하면은 재미도 없고 그러니까. 자, 여기서 제가 또 그냥 그 머리에서 나오는 대로 제가 딱 잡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택 공시가격 대 vs 토지 공시지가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거는 일본에서 유입된 게 많죠. 우리나라 법 체계도 일본에서 전부 갖다 쓴 게 많고, 그 다음에 이런 모든 게 전부 일본 산정 기준하고 비슷합니다. 주택과 토지를 별개 부동산으로 보는 거. 그래서 주택 공시가격이라고 하고 토지 공시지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구분을 해드리겠습니다. 신문에는 뭐 성모 기자인데 한 20%도 안 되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걔들은 또 풀고 또 풀고 또 풀고 하겠죠. 뭐 평생. 그걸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토지 공시지가는 감정평가사가 하죠. 감정평가법인이 합니다. 감정평가사는 어쨌든 주택이든 토지에 대한 감정을 평가하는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토지 공시지가는 전문가 집단, 감정평가사나 100% 감정평가사나 감정평가법인이 하기 때문에 정확합니다. 그 사람들의 명예를 걸고 하기 때문에. 자, 이게 하나 딱 정리하고요. 주택 공시가격은 국토부 산하 한국감정원에서 합니다. 한국감정원은 공기업입니다. 그 한국감정원에는 많은 일반 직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공채로 들어간 공기업. 그렇잖아요. 제가 공기업에서 꽤 근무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 나름대로 자기들은 그 전문가적인 그런 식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일반적으로. 그러나 여러분들 정말 실생활에 미치는 한국감정원은 그 전문가라고 하는 일반 직원들은 전문가가 아니죠. 감정평가사가 그 열심히 일하는 거죠. 그냥 감정평가사가 아무리 많아도 40%가 넘지 않다고 합니다. 자, 50%도 안 넘어 어쨌든. 그러니까 반 이상은 일반 직원이에요. 그냥 공기업 공채 직원들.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난리인 은마아파트 떨어진데 이렇게 보유세는 늘고 그 공시가격 오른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시가격 인상을 할 때 제가 전에 한 1, 2년 전에 칼럼을 했습니다. 이 공시가격이 어마어마한 파장이 있을 것이다. 계속 내년에 또 이런 기사는 계속 나올 겁니다. 뭐 끝없이 나와요. 7월 달에 뭐 주택인지 토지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뭐 주택을 먼저 나오나 재산세가 나오죠. 이것도 재산세 두 개로 나누지 않습니까? 왜? 주택하고 토지하고 따로 산정이 돼 있기 때문에 7월, 9월 두 번 내요. 저는 이것도 좀 그렇다고 봅니다. 한꺼번에 내면은 조세 저항이 있을 거니까 따로따로 내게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하여튼 그래서 한국감정원에서 하는 일반 여러분들 아파트나 빌라나 그 다음에 연립 또 뭐죠 뭐 이런 거 전부 그 집합 주택들, 그 다음 단독주택 이한 공시가격은 한국감정원에서 한다. 전문성 있다 없다? 확 떨어진다. 일부 감정평가사가 참여를 하나 엄청난 많은 양을 하게 해야 되겠죠. 전문성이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 100% 감정평가사가 하는 토지하고 일부 감정평가사가 산정을 하는 주택하고는 성격의 차이가 있다. 그래서 국토부 산하 한국감정원이 공기업이잖아요. 공기업은 정부의 입김이 심할까요? 안 심할까요? 엄청 심하죠. 감정평가사는 자기 명예를 걸고 전문적인 식견을 가지고 해서 딱 그 밑에 나오니까 좀 정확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거는 정부가 야 니들 말이야, 강남에 있는 아파트 가격에는 은마아파트나 뭐 우성, 선경, 미도 아파트, 그 다음에 뭐 타워팰리스, 그 다음에 아이파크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아파트들은 공시가격 좀 올려. 그 다음에 우리 편들 지방이나 좀 없이 산 사람들은 공시가격 동결. 그쪽에 20% 올리면 여기는 1%만 올려. 이렇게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너무 있다. 왜? 이 사람들이 지금 그 맹점 이거 아닙니까? 산정 기준을 좀 밝혀달라. 그리고 이의신청을 해요. 지금 국민들이. 이의신청 지금 받아들인 건수가 몇 프로라고 나옵니까? 신문에 보니까 이건 너무 모르니까 2.4%라합니다. 2.4%. 100명이면 2명. 아니 묵살한다는 얘기죠. 이의신청 해봤자요. 왜? 이미 그걸 이렇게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니까. 공시가격을. 강남 때리기.
자, 여러분들이 강남에 거주하신지 아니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저 강남 살지 않습니다. 그래도 강남 때리는 걸 좋아하지는 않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수의 10%의 강남을 때리고 그러면 나는 다른 사람들이 국민성이 그러니까 8, 90%는 대리만족하잖아요. 맞아. 저 새끼들 엄청 돈 벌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는 안 되는 건데. 제가 강남 엄청 잘 알잖아요. 저도 강남으로 이사하고 싶었으면은 수십 번도 갈 수 있었는데 안 간 겁니다. 기회는 하여튼 뭐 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고 하여튼 그런 게 돼요. 그렇게. 자, 오늘은 자, 정리가 됐죠? 주택 공시 가격과 토지 공시 지가의 차이점이 이렇게 명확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 불합리함, 이의신청도 많고 시끄럽고 정치적으로 악용되고 있다. 이걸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앞으로의 모든 경제신문이나 모든 그 주요 신문사에서는 계속 찔끔찔끔찔끔 반복할 거예요. 딱 정리해주면 그만인데. 자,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감사합니다.